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속, 정규, 추정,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연속은 연속 확률 변수고 정규는 정규 분포고 추정은 모평균 M 범위의 추정인데 그거를 다 제목에다 쓸 수가 없어서 간단히 연속, 정규, 추정이라고 썼어요. 어, 제목 칸이 좁은데 그걸 다 써야 쓰지 못한 어, 쌤의 심정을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확통에 프린트 있으니까 그거 찾아가지고 프린트 하신 다음에 프린트 뽑고 보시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연속 확률 변수 x가 있는데 x값의 범위가 영에서 사래요. 그 확률 밀도 함수가 이건데 요거 값을 구하라겠죠. 근데 확률 밀도 함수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하면 확률 밀도 함수는 뭘 만족해야 되죠? 확률 이거 y는 에프엑스가 확률 밀도 함수다. 전구간 알파 베타에서 정의됐다. y는 에프엑스가 전구간 알파 베타에서 정의된 게 확률 밀도 함수란 것은 처음에 영보다 항상 양수여야 돼요. 음수면 안 되고, 두 번째 전구간 넓이가 얼마가 돼야 돼요? 전구간 넓이가 일이 돼야 되겠고 부분 구간 넓이 있죠. A에서 B까지 이 넓이가 고놈이 일어날 확률이에요. 그러니까 피엑스가 A에서 B일 확률을 어떻게 구해요? 이 넓이가 되겠죠. A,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dx 이렇게 되죠. 이 세 가지를 만족한 걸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해요. 확률 밀도 함수의 정의를, 정의에 대해서 반드시 아시기 바랍니다. 연속 확률 변수는 반드시 확률 밀도 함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확률 밀도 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은 어 이렇게 영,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이 영이 꺾이는 점이 되죠. 영일 때 값이 이에이고 사일 때 값도 이에이가 되죠. 이 전체 넓이가 일이 돼야겠죠. 요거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이니까 이 넓이가 이에이가 되겠고 이 넓이도 똑같이 이에이가 되죠. 그래서 사에이가 일이 돼야니까 a는 사분의 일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넓이 구해야겠죠. 이에서 삼까지 넓이 구하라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에서 삼까지 넓이 구하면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고 삼은 딱 가운데인가요? 삼이 되는데 지금 a가 사분의 일 나왔으니까 얘가 이분의 일 되죠. 여기가 이분의 일 되니까 여기가 이, 사, 이와 사의 중점이니까 여기도 딱 중점이니까 여기도 사분의 일 되겠죠. 사분의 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이와 삼 요거 넓이 구하라겠죠. 요거 넓이 구하라 했으니까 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일이죠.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자, 이 번 한번 가볼까요? 자, 정규분포가 있는데 분산이 작단 말은 무슨 말이에요? 평균 주위에 몰려있다는 얘기고 고르다 해요. 그 다음에 분산이 크단 말은 평균에서 많이 벗어났다, 고르지 않다. 골고루 퍼진 게 어, 고른 게 아니에요. 골고루 퍼지면 고르지 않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 그려보면 이렇게 이제 이게 평균 주위에 몰려 있는 거고 이게 펑 퍼진 거고 얘도 펑 퍼진 거고 어, 펑 퍼진 거고 이게 평균주에 몰려 있는 거고, 이게 이게 A반 거고 이게 B반 거고 이게 C반 거고 D반 거라면 이 A반 B반 평균 이게 평균이 되겠고 C반 D반의 평균은 이게 되겠죠. 그래서 평균은 어떻게 돼요? 평균은 A랑 B랑 같고 C랑 D랑 같은데 이쪽이 더 크겠죠. 이쪽이 더 크겠고 분산은 어떻게 돼요? 분산은 분산은 C, D가 작겠죠. 평균주에 몰려 있으니까 분산은 C, D가 작은 거고 A, C가 크겠죠. A, C가 크겠죠. 이렇게 되겠죠. 아, 그 다음에 정규분포를 따른데 에프엑스, 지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될 때 어, 시그마 X가 사래요. 시그마 Y는 일이고 시그마 Z는 삼이니까 분산이 제일 작은 게 이거죠. 이게 평균주에 제일 몰려있는 게 누구? 이거죠. 이게 제일 뾰족하죠. 평균주에 몰려있으니까 얘가 Y가 되겠죠. 얘가 Y가 되니까 얘가 Y가 되니까 이와이가 얼마 돼? 십일이 되겠죠. 얘가 십일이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제일 큰 게 사죠. 이게 제일 퍼졌죠. 제일 퍼진 게 이거잖아. 제일 퍼진 게 이거니까 얘가 X가 되겠죠. X가 되니까 X의 평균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이게 중간이에요. 중간 정도로 퍼진 게 이거죠. 그래서 이게 이게 Z가 되겠고 어, 그래서 평균이 삼, 어, 이 Z가 되겠고 평균 얼마야? 마이너스 오가 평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요거 이제 구간의 넓이죠. 넓이고 요거는 이제 무슨 뜻이죠? 그래프가 이게 확률 밀도함수 y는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무슨 뜻이죠? X는 십 대칭이란 얘기죠. 대칭이 되니까 이 가운데가 얼마 돼? 십이 되죠. 두 칸이라 했으니까 이거 팔이 되겠고 두 칸이니까 육이 되고 얘가 사가 되겠죠. 두 칸이니까 십이가 되고 두 칸이니까 십사가 되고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육에서 십이까지는 어디 넓이에요? 육에서 십이는 여기 육에서 십이 여기까지 넓이죠. 여기까지. 이게, 이게 색 넓이인가요? 그래서 요거 먼저 요거, 요거 두 칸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 영 점 구오사사의 절반이죠. 그 두 칸의 넓이가 영 점 구오사의 절반이니까 영 점 사칠칠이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한 칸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 영 점 육팔이육 요놈의 절반이 되겠죠. 그래서 영 점 삼사일삼이 되겠고, 두 개를 더하면 영 점 팔일팔오가 답이 되겠죠. 되겠고, 그 다음에 예, 이제 X가 정규분포 평균이 M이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 정규분포를 따르면은, 어, 이거는 근데 뒤에 표가 있어요, 없어요? 뒤에 표는 표준 정규분포만 표에 있죠. 이게 가운데가 항상 역인 게 표에 있죠. 그래서 Z값을 딱 집어넣으면 이 넓이가 나오는 표가 표준 정규분포 표가 있죠. 그 표를 이용하려면 이거를 표준 정규분포로 바꿔야 하는데 그 바꾸는 공식이 X에서 M 빼고 시그마로 나눈 거, 이거 꼭 외우셔야 돼요. 이거를 외우, 외워. 어, 외워. 어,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꾸면 이 표준 정규 분포를 따라요. 평균 영이고 분산이 일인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기 때문에 이 표를 쓸 수가 있겠죠. 이 표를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백 명이 있는데, 어, 이제 평균이 얼마나 했죠? 평균이 평균이 백육십오가 되겠고, 어, 근데 몇에서 몇까지죠? 지금 백육십일 이상 백육십일 이하가 있죠. 백육십일 이상 백칠십일 이하, 이게 몇 명이냐고 물어봤죠. 이게 몇 명이냐고 물어봤는데 이거는 이제 X값이고 이걸 Z값으로 바꿔야겠죠. Z값으로 바꾸면 백육십오 빼고 오로 나누니까 얘는 영이 되고 백육십오 빼면 마사가 되죠. 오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영 점 팔이 되나요? 마이너스 영 점 팔이 되겠고 백육십오 빼면 육이 되죠. 육을 오로 나누니까 얘가 일 점 이가 되겠죠. 일 점 이가 되겠고 그러면은 영 점 팔 요 넓이가 얼마? 영 점 이구. 이 넓이가 영 점 이구죠. 영 점 이구가 되겠고 더하기 어 이게 일 점 이죠. 일 점 이가 영 점 삼팔이죠. 영 점 삼팔이 되니까 이거 두, 이게 영 점 삼팔이죠. 두 개 다음에 영 점 오육칠이 되죠. 육십칠인데 이게 몇 명이냐 뭐래? 총 몇 명 있죠? 백 명을 대상으로 했죠. 그래서 여기다 다시 인원수는 곱하기 백 하면 되겠죠. 백 하면 육십칠 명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n이 충분히 크면 이항분포 비엠피는 어, 정규분포 엔피, 엔피큐를 탄데 이게 평균이고 이게 분산이 되죠. 이거는 이산 확률 변수고 이건 연속 확률 변수기 때문에 두 개를 어, 매치시키는 건 말이 안 되는데 n이 충분히 크면은 이 값이 점점 요거에 가까워진다는 게 증명이 됐어요. 그래서 충분히 크다의 정의는 없지만 그래도 정규 분포가 나왔으면 이 이항 분포를 정규 분포로 바꿔서 풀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사백오십 번 던졌죠. 사백오십 번. 근데 삼의 배수가 주사위에서 삼, 육 두 개 있으니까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이 되겠죠. 이건데 어, 요거의 확률 구하라겠죠. 그래서 요거를 정규분포로 바꿔야겠죠. 엔피가 얼마예요? 두 개 곱하면 백오십 되나요? 백오십 되겠고 엠피큐는 여기다 다시 Q 삼분의 이를 곱하면 되겠죠. 여기다 삼분의 이 곱하면 백이 되니까 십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가운데가 얼마가 되죠? 백오십이 되는데 백사십에서 얼마까지죠? 백사십에서 백팔십까지 이거, 이거 확률을 구하라겠죠. 그래서 이 Z값이 영이죠. 백팔십 Z가 얼마 돼요? 백오십 빼고 십으로 나누니까 이게 Z값이 삼, 삼이 되나요? 이게 삼이 되겠고 백사십은 어떻게 돼요? 백오십 빼고 십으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 점 삼, 이 넓이가 영 점 삼사 일삼이 되겠고 여기 삼이니까 영 점 사구팔칠, 이 넓이가 영 점 사구팔칠이 되겠죠. 두 개 다 하면 어떻게 되죠? 영 되고 영 되고 어, 사 되고 팔, 영 점 팔사 빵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영 점 팔사 빵빵이 답이 되겠죠. 참고로 이거 원래 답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항분포로 하면은 사백오십 번에서 K번 나올 확률이 어떻게 돼요? K번. 사백오십 번 중에 삼분의 일이 K번, 삼분의 이가 사백오십 마이너스 K죠. 사백오십 마이너스 K가 되겠고 앞에 뭐가 붙었, 붙었었죠? 사백오십 씨 K가 붙었죠. 시그마 K가 몇부터 몇까지 돌려야 돼요? 백사십부터 팔십까지 돌려, 백사십부터 백팔십. 이게 원래 답이에요. 이게 원래 답인데 이거 계산할 수 있어요, 없어요? 계산 불가해요. 아마 오늘 하루 종일 계산해도 계산 못할 거예요. 이 숫자가 너무 커가지고 삼분의 일을 언제 막 백 몇 번, 삼백 몇 번 곱하고 있을까요? 그죠? 오늘 하루 줘도 아마 이거 계산 못할 거예요. 슈퍼컴퓨터 갖다 놓고 계산하면 근사값 계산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슈퍼컴퓨터로 근사값 계산해보다 보면 어, 놀라운 사실은 이 값이 영 점 팔사 빵빵에 굉장히 가깝다는 걸 여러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놀랍죠? 그래서 이게 수학의 힘이에요. 자, 육 번. 수학물들이기 회사가 사십팔 명의 유튜버를 뽑는데 삼백 명이 지원했어요. 아, 지원자의 평균 점수가 팔십사, 어, 칠의 제곱 정규분포를 따를 때 합격자 최저 점수 구하래. 커트라인 점수를 구하라는 얘기죠. 커트라인 점수. 그래서 이렇게 정규분포에 점수가 있는데 평균이 팔십사 점이에요. 평균 팔십사 점이고 이 커트라인 점수 이거를 구해야 돼요. 이걸 구해야 되는데 어, 이게 상위 몇 프로 안에 들어 합격이에요. 삼백 명, 사십팔 명 뽑는데 삼백 명이 지원했죠. 그래서 삼백 분의 사십팔 안에 들어야겠죠. 이거는 백 분의 어, 십육이 되고 상위 영 점 일육 안에 들어야 돼요. 이게 영 점 일육이면 여기는 영 점 오에서 영 점 일육 빼니까 영 점 삼사가 되겠죠. 그래서 영 점 삼사가 되니까 Z값이 얼마가 돼요? 영 점 삼사가 되는 Z값이 일이죠. 그래서 Z값이 일이고 얘가 영이에요. 이거 이 네모를 Z값으로 바꾸는 공식이 어떻게 돼요? 네모에서 팔십사 빼고 표준 편차가 얼마였죠? 표준 편차가 칠이었나요? 칠로 나눈 게 일이니까 어, 커트라인 점수가 몇 점이죠? 구십일 점. 그래서 구십일 점 받아야지 수학물들이기 회사 유튜버에 뽑히는 거예요. 굉장히 경쟁률이 높죠. 여러분 이 좋은 회사에 꼭 취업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모평균 M의 상, 모평균 M은 이제 모평균 M의 범위 추정할 거예요. 모평균 M은 상수지만 우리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니까, 모르고, 표본평균은 N개를 어떻게 뽑아오냐에 따라 표본평균은 이거 크기가 아닌 표본평균의 정의가 어떻게 됐죠? N개를 뽑아가지고 그 평균 낸 게 크기가 아닌 표본평균이었죠. 이거는 이제 N개를 어떻게 뽑아오냐에 따라서 값이 자꾸 변하죠. 그게 변수지만 그 중에 한 개 값을 우리가 안다고 했을 때 모평균 M의 범위를 추정하려고 그래요. 추정하려면 M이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는 이 범위 내에 있을 거라고 추정하고 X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 요 정도 범위 내에 있을 거라고 하면은 구십오 퍼센트 정도 믿을만하고 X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 점 오팔 루트 n분의 시그마 이 정도면 구십구 퍼센트 정도 믿을만해요. 자, 그러면 일 점 구육과 이 점 오팔은 어떤 숫자냐? 이런 숫자예요. 일 점 구육은 여기서 이렇게 있는 정, 표준 정규분포에서 네, 마이너스 일 점 구육에서 일 점 구육일 때 이거 넓이 있죠? 이거 넓이가 얼마예요? 구십오 퍼센트 영 점 구오가 되겠고 이걸 이 점 오팔로 바꾸면 구십구 퍼센트니까 영 점 구구가 되겠죠. 이런 숫자고, 그 다음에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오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의 길이는 요거 두 배가 답인데 이거 당연하죠. 여기 있는데 여기가 x바가 있고 여기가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있고 여기가 x바 플러스 xbar 플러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있는데 이 구간의 길이, 이게 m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 이 범위 내에 있을 거라는 거죠. 이, 이 구간의 길이가 얼마? 이 한 칸의 길이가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죠. 이 한 칸의 길이가 이렇게 되니까 요 값의 두 배가 구간의 길이가 되겠죠. 구십구 퍼센트일 때는 요 값의 두 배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최대 오차는 뭐냐면 m과 x바의 값의 차이의 최대값이에요. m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이니까 m과 x바의, 물론 m이 여기 있다고 가정하면 차이가 하나도 안 나죠. 근데 m과 x바가 m이 여기가 있을 때는 x바의 차가 요만큼 날 수 있죠. 요만큼 차이니까 최대 오차는 이를 곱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요게 최대 오차가 되고 구십구 퍼센트일 때는 요게 최대 오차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칠 번 수학물들이기 회사의 평균이 이렇게 다른데 모평균 역시 모르죠. 모르는데 어, 표본 천육백 명을 표본을 해가지고 표본 평균 칠십이 나왔대요. 그러면은 어, 모평 구십오 퍼센트로 모평균 M의 구간의 길이도 구하고 최대 오차도 구하고 어, 범위도 추정하래요. 범위도 추정하라 했으니까 그래서 모평균 M의 범위 추정하면 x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니까 x바가 얼마예요? x바가 칠십 분이죠. 칠십 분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이 천육백인데 천육백, 루트 천육백사십이죠. 사십 분이고 표준 편차가 십이니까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이 되겠고 요 계산하면은 칠십 플러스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영 점 사사십육, 사구, 삼십육이니까 어, m의 범위가 어떻게 되죠? 어, 영 점 사구 빼면은 육십구 점 오일에서 칠십 점 사구, 이게 모평균 m의 범위고 어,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길이는 요거 두 배 하면 되죠. 요거 두 배 하면 되니까 영 점 구팔이 되겠고 오차는 이게 답이죠. 최대 오차는 최대 오차는 영 점 사구, 요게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공부할 때 뭐 기본서를 볼까, 수학물들이 들까, 모의고사를 볼까 막 고민되죠. 그래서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하죠. 이거 들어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는데 뭘 해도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들리지 마시고 어, 아무거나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어, 선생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수학 물들이기 듣는, 듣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은 하지만 차, 이건 참고로만 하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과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수학 물들이기 여러분의 친구고 여러분의 희망이고 여러분의 꿈입니다. 반드시 동행하시며 여러분의 목표를, 소중한 목표를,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